잘하고 있어?
근데 나름 좋다.
이때 노래 누가 불렀어?
예. 맞아. 조만간인 것 같아. 아니, 별로 뻗어서 너무 말도 안 나오네.
진짜 추워.
나 추운 거 취향일지도. <laughs> 어, 저기 말.
어디에 놓을 거야? 쌓아서 넘어지지 않을 만한 거. 엄청 올렸네. 그럼 저기? 저기 제일 많이 쌓아야 돼. 그럼 난 여기. 올릴 수 있겠어? 이거 떨구면 큰일 나는 거 알지?
왜?
이거 어떻게 올리는데?
각도를 올려.
야, 너 욕심 많다?
너 소원 하나 뺄게.
네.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여기. 여기도 말이 한 마리.
약간 이랬던 것 같아.
구독과
좋아요.
아, 돈다? 시작.
어지러워 어지러워.
돈다. 돈다.
돈다.
근데 지금 아마 옛날에 안 하면 근데 지금은 좀 시원하게 바꾸고 싶은 느낌이야.
<laughs>
저 이제 비행기 타러 가요. 가는데 택시 불러서 비행기 타러 가는데 하늘이 참 이쁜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어요. 그럼 이따 공항에서 보아요.
공항 가는 길에 수화물을 두고 온 걸 <laughs> 잊고 있었던 <laughs> 나. 드라이브하고 좋죠 뭐. 공항 앞에서 생각나고. <laughs>
조심해서 가요.
수화물 맡기고 이제 짐 검사하고 비행기 탑승하러 가요.
오랜만에 타는 비행기 탈 줄을 몰랐네.
확산 방지를 위해 타기 시에는 앞쪽부터 순서대로 내려주시고 타기 순서가 될 때까지 자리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
도착. 아, 너무 졸려요. 그래도 진짜 구름 하나도 없다.
아시아나항공을 이용해주신 손님 여러분께 청주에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
게스트하우스 한 달 스텝살이 끝.
안녕히 가십시오.
청주 hi.
힘들다.
공항. 내일 저희 언니 생일이어서 오늘 언니 생일 케이크 만들어 보려고요. 한번 만드는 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똥